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녹였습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제십구 차 내적 치유 수양회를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녹였습니다. 말씀 제목처럼 좀 하나님의 사랑으로 녹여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오늘 이 말씀 여러분들이 뭐 이렇게 찬양의 가사에도 이 그 시편 어, 구절이 인용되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시편 기자는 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밤마다 주의 성실함을 베품이 좋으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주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쭉 얘기하고 또 그 뒤에 구체적인 일들을 어, 소상히 이야기하면서 지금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행하셨는지 보세요 라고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어, 장면이 나옵니다. 어, 시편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의 이름을 찬양하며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알리며 한결같으신 주의 사랑을 아침마다 내가 알리겠습니다. 그리고 주의 성실하심을 내가 밤마다 알리겠습니다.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구체적으로 사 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로 나를 기쁘게 하셨으니 주의 손이 행하신 일로 말미암아 내가 높이 외치리이다. 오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이 어찌 그리 크신지요. 주의 생각이 매우 깊으시니이다. 아멘. 지금 구십이 편 사 절 오 절에 보면 많이 표현되는 표현이 있죠. 무엇이죠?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 주의 손이 행하신 일. 오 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행하신 일. 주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을 생각할 때마다 아침마다 내가 무엇 할 수 있다고요? 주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어, 알리는 것이 좋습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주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오늘 시편 어, 기자는 주 여호와께서 나에게 행하신 그 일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아침마다 주님의 한결같으신 사랑, 밤마다 주의 성실하신 그 사랑을 내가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보니까 이제 우리가 육 절부터 이제 십오 절까지 보니까 특별히 어 시편 기자의 삶의 맥락에서 우리가 들여다보면 시편 기자를 괴롭히는 무엇이 있었다고 우리가 유추할 수 있죠?
원수들이 좀 있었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칠 절 악인, 그리고, 어, 구 절 원수, 뭐 이런 것들, 그리고 십일 절에 그 원수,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시편 기자의 삶에 지금 뭔가 그 시편 기자들, 기자를 힘들게 하는 그 악인의 그 원수의 모습이 있는데, 그 악인과 원수를 향해서 지금 주님께서 행하신 일이 구체적으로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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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입니다 라고 그가 고백하면서 아침마다 주의 인자하심을 노래하며 밤마다 주의 성실하심을 내가 노래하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자, 우리 한번 칠 절 한번 보니까 악인들은 풀과 같이 자라고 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흥왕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주께서 그들을 멸망시키십니다. 그리고 구 절에 주 여호와여 주의 원수들은 어떻게 되었다고요? 패망하였습니다. 정녕 주의 원수들은 패망하였습니다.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다 흩어졌습니다. 그리고 십일 절에 또 중요한 표현을 하고 있어요. 시작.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 일어나 나를 치는 행악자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귀로 음, 이것이 구체적으로 시편, 어, 기자의 삶에서, 어, 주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이라는 것이죠.
내 원수들이 보응받는 것을 내 눈으로 보며 것을 내 귀로 들어 들었도다.
오늘, 오늘 시편 기자가 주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에 대해서 우리에게 소개를 하는데, 우리가 그 소개를 받음과 동시에 여러분의 삶을 한번 들여다보길 원해요. 여러분의 삶에 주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이 무엇일까? 그러려면 우리가 어떻게 되죠? 리멤버, 기억해야 되겠죠.
아멘.
도대체 주께서 나에게 해지, 행하신 일이 무엇일까? 리멤버, 기억하는 것이 어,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어, 도서 큐티 제가 화장실에 이렇게 함께 은혜 나누려고 이렇게 어, 붙여놨는데 그거 여러분 읽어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한번 어, 여러분들에게 소개할까 합니다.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제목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염려와 두려움으로 지쳐 있을 때, 고함을 지르는 골리앗같이 두렵게 하는 일들이 우리를 위협합니다. 우리의 눈과 귀와 마음을 문제에 집중하게 하며 하나님께로 고정한 시선을 돌리게 합니다. 자, 중요한 거예요. 그때 우리는 지난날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을 기억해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다윗이 곤고함을 이길 수 있었던 중요한 영적 원리는 바로 무엇이냐면 지난날 함께 하신 하나님을 잊지 않고 무엇하는 거예요? 기억하는 것입니다. 라고 김영준의 목동에서 왕으로라는 글귀를 어, 발췌해서 여러분에게 소개했어요. 우리 목사님이 뭐 씨티에스 어, 도서큐티 매일 집필하는데 이 어, 어, 부분을 발췌해서 목사님 이렇게 또 우리에게 은혜를 나눠주셨거든요. 우리 이재학 목사님이 어떻게 이걸 또 풀어서 어, 설명했는지 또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에게 있어서 가장 하나님의 가장 큰 은혜는 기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것이 가장 큰 은혜입니다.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을 기억하는 일보다 큰 은혜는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한 발 더 나아가는 힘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가능합니다. 이천 년 전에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을 기억하는 일은 진정한 예배의 시작입니다.
아멘.
그 은혜를 감사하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은혜를 재현하며 살아내는 것이 예배입니다. 라고 목사님이 또 이렇게 은혜를 어, 또 같이 나눠 주었어요. 오늘 시편 기자는 기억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 가운데 어떻게 일을 행하셨는지 기억하는 거예요. 거기서 무엇이 나올까요? 거기서 감사가 나오죠.
아멘.
거기서 무엇이 나올까요? 은혜가 나오고 찬양이 나오고 거기서 그것이 무엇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거라고요?
아멘. 아멘.
예배로 올려지는 거예요.
아멘.
다윗이 곤고한 그 인생의 때가 있었을 때 그 인생의 승리를 허락할 수 있었던 영적 원리가 무엇이라고요? 지난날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그것을 기억함으로.
아멘.
그렇지, 하나님께서 이전에도 나와 함께 하셨지, 바로 지금 이 순간 영원히 끝날까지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하실 거야 라는 그것을 기억함으로 오늘의 삶을 이겨나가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하셨습니까? 어떤 일을 행하셨습니까? 혹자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어, 우리 아들이 대학에 입학했어요. 어, 예비 십 번이었는데 어, 추가 합격하였어요. 우리 남편이 어, 승진하였어요. 우리 집이 집값이 올라서 돈이 많이 수중에 들어왔어요. 뭐 이런 것들로 우리가 어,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어, 표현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것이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저도 부정하진 않습니다. 맞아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보통 하나님이 하신 일 하면 우리가 부와 멍에, 명예, 권력, 어떤 뭐 성공, 어떤 대학, 어떤 취업 뭐 이런 차원의 것으로만 국한시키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제가 오늘 한 주 삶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바로 이것이다 라고 저는 고백하고 싶어요. 어, 제가 어, 우리 강도사님, 우리 목사님과 함께 어, 어, 수요일날 백희숙 집사님 댁에 어, 심방을 갔어요. 근데 그 화요일날도 심방을 갔거든요. 근데 정말 백승아 아버님 또 우리 김영자 어머님이 정말 속이 타는 거예요. 왜요? 음식을 제대로 섭취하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에 뼈만 앙상했어요. 그래서 사랑하는 희수가 밥을 좀 먹자 하면 밥 소리만 나면 어, 구토를 하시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목회팀이 가서 또 기도해드리고 또 권면해드리고 또 응원해드리고 왔어요. 그리고 나서 또 수요일날 가서 또 이제 기도해드리러 갔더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셨더라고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동안은 밥을 먹자고 하면 계속 헛구역질과 토를 했는데 백기숙 집사님이 조금씩 이제 먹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하신 일은 저는 이번 주 삶을 제 돌아보면 하나님께서 백기숙 집사님에게 음식을 섭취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셨다는 것. 그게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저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하셨어요. 그렇게 돌아보면 매 순간 우리 삶의 작은 것 하나하나 하나님이 안 하신 것이 없더라고요.
아멘.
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내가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건 그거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멘.
내가 숨을 쉴 수 있는 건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아멘.
우리 나이스 목사님은 근육이 저, 점점 굳어가요. 그래서 자꾸 가래가 끼, 끼는 거예요. 우리가 여러분 정말 마음 편하게 기침하고 가래를 내뱉을 수 있는 이것조차도 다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하나님께서 힘 주시지 않으면 할 수 없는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하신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신 일이 또 있어요. 여러분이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제 인생 가운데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일까?
아멘.
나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하신 것, 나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저는 믿어요.
아멘. 아멘.
제가 이렇게 있는 것은 리멤버, 기억을 했기 때문에요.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인지 내 일상의 삶, 내 이전의 삶의 모든 흔적들을 다시 뒤집어서 어, 앨범에서 사진을 어, 보는 그런 추억 여행처럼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베푸신 그 은혜들을 추억하며 다시 상기시키고 기억하는 것. 거기서 수만 가지, 수천 가지 하나님이 하신 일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 말할 수 없어요. 형용할 수 없어요. 붓으로 다 써도 어, 부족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많이 하셨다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우리가 감사라는 것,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억할 때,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무엇을 하셨는지 기억할 때, 세상 사람들이 인정하는 그 기준에 맞는 하나님이 하신 일이 아니라 내 일상의 소소한 삶의 순간순간 내가 호흡하고 내가 잠을 자고 내가 밥을 먹고 내가 사람들과 교제하고 내가 예배하는 모든 일, 일상의 그 삶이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그 믿음의 고백이 우리 안에 고백되어질 때 그 안에 은혜가 나오고 그 안에 감사가 나오고 그 안에서 진정한 예배가 나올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그 진정한 예배가 여러분의 삶에 어, 일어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이 가장 잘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가장 잘하는 것, 뭐 흔히 뭐라 그러죠? 달란트라고도 말할 수 있고 장점이라고도 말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익숙히 너무 잘하는 것, 우리 승준이가 잘하는 것이 무엇일까? 제가 봤을 때 승준이가 아주 기타를 잘 치더라고요. 승준이는 기타를 잘 치는. 우리 강도사님 잘하는 걸 제가 보니까 강도사님이 아주 이 컴퓨터를 잘하셔요. 그리고 아주 이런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잘 까시더라고요. 그런 걸 비하면 저는 잘 못해요. 제가 잘하는 것은 무엇일까? 또 제 입으로 말하는 것이 참 부끄럽습니다. 여러분들이 잘하는 것은 무엇이에요? 우리 장애자 집사님 잘하시는 거 뭐예요? 우리 장애자 집사님은 그냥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나님께서 기도하라는 사명을 주셔서 매일 기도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장애자 집사님으로 하여금 가장 잘하게 하신 일이 아닌가 싶어요. 우리 백, 우리 김미숙 집사님 잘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집사님. 자기 입으로 말하기가 참 그렇죠? 우리 집사님은 엄마같이 우리 어, 또 주방에서 또 이렇게 매번 수고하시고 맛있는 음식을 어, 만들어서 우리에게 어, 섬겨주시죠. 여러분이 잘하시는 가장 큰 일은 무엇일까요? 저는 어느 날 이제 사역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수아를 봤어요. 수아를 보니까 수아는 늘 행복해요. 수아는 불행하지 않았어요. 지금까지 관찰한 결과 수아는 불행하지 않았어요. 한 번도 불행한 모습을 보여주지 않았어요. 늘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수아는 행복한 것을 가장 잘하는 것 같아요. 또 한 가지 잘하는 것이 있다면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상대적으로 저 자신을 봤을 때 저는 사람을 사랑하는 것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수아는 그냥 어떤 자존심과 어떤 뭐 자기 감정 뭐 이런 것들 앞뒤 따지지 않고 그냥 저를 사랑해주고 저희 아내를 사랑해주고 교회 지체들을 사랑해주고 또 특별히 사랑하는 백희숙 집사님을 위해서 기도할 때 아, 우리 사랑하는 수아가 잘하는 것이 있다면 사랑하는 것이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아멘.
근데 나는 수아에 비하면 사랑하는 것이 너무 부족해요. 사랑이 너무 부족해요. 그래서 회개했어요. 사랑하는 딸을 통해서 회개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잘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가장 잘하시는 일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 가장 잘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것을 가장 잘해요. 그래서 요한 일서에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라고. 그래서 기독교를 사랑의 종교다라고 사람들이 많이 말하죠. 하나님이 가장 잘하시는 건 사랑이에요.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가 이 자리에 있고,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우리가 숨을 쉬고 우리가 밥을 먹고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저는 하나님이 하시는 가장 잘하시는 일은 사랑이라고 봅니다. 그 사랑이 우리의 삶에 지극히 개인적으로 어떤 사람에게는 이렇게 사랑이 표현될 때도 있고 어떤 사람이 이렇게 표현될 수도 있어요. 그것을 이제는 우리가 그냥 아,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라고, 하나님 사랑이니까 마땅히 나를 사랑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하지 말고 이제는 그 하나님께서 내게 해주신 그 사랑을 이제는 리멤버, 기억하자는 거예요. 끄집어내자는 거예요. 그 끄집어내는 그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처해 있는 상처, 우리가 당하는 고난, 역경을 뛰어넘을 수 있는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잘하시는 것은 사랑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가장 잘하신 건 사랑이시, 사랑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아멘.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셔서 내가 너희들을 사랑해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보여줄 수 있는 가장 최고의 사랑은 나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그 외아들을 너희들을 살리기 위해서 십자가에 내어주는 거야. 그 십자가에 내어주면서 여러분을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가장 잘하시는 것은 사랑이다라고 저는 믿어요.
아멘.
그래서 그 사랑이 지금도 여전히 나에게 임하고 있고 여러분에게 임하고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아멘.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을 일으킬 겁니다.
아멘.
라고 저는 여러분에게 믿음으로 권면하고 싶습니다. 오늘 다른 것보다 여러분의 삶에 임하셨던 하나님의 사랑을 이제 끄집어내고 기억하고 그 은혜들을 묵상하고 거기서 감사와 찬양과 진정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이 여러분을 회복시킬 수 있어요. 그 사랑이 여러분을 치유할 수 있어요.
아멘.
그 사랑이 여러분의 쓴뿌리를, 상처를 영광으로, 면류관으로 바꿔줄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제철소에 가면 뜨거운 무엇이 있죠? 용광로 속에 이제 그 철이라고 하나요? 자, 어, 명확한 명칭은 모르는데 철을 만드는 원료를 이제 용광로에 다 넣습니다. 용광로에, 아주 뜨거운 용광로에 넣으면 그 용광로에서 이제 이렇게 철이 이제 이렇게 흘러나오죠. 근데 계속 이렇게 용광로가 이렇게 뜨거운 고온에서 있는 것은 다른 이유가 아니라 무엇이죠? 더 단단하면서도 더 그 어떤 불순물들이 어, 들어가지 않도록 다 그것을 무엇하는 거예요? 용광로 속에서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그렇게 태워버리기 위해서 용광로가 아주 뜨거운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뜨겁게 어, 녹여서 이제 그 쇳물이 쭉 나와서 그 모양에 따라 어, 쇠를 어, 생산해내, 철을 생산해내는 것이죠. 제 인생 가운데도 쓴뿌리가 많습니다. 상처가 많아요. 여러분의 삶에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쓴뿌리가 있어요? 여러분의 삶에 상처가 있어요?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어요? 오늘 그 용광로보다도 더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 가운데 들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의 정말 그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인생의 쓴뿌리, 그 상처, 그 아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들어갈 때 그 안에, 그 영혼 안에 아직도 남아있는 그 찌꺼기로 남아있는 쓴뿌리, 상처, 아픔들이 다 녹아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주여. 아멘.
계속, 계속, 계속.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어떤 행위적으로 뭐 하는 그런 것 이전에 자꾸 누구에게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뜨거운 사랑 가운데 내 몸을 던지는 거예요.
아멘.
내 인생을 던지는 거예요.
아멘.
내 상처와 쓴뿌리 아픔을 다 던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불순물, 내 영혼의 찌꺼기, 그것 때문에 다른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내 인생을 괴롭혔던 그 쓴뿌리와 상처들이 다 녹여져서 이제는 영광으로, 면류관으로, 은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 위로자, 격려자 바나바로 바뀌는 거예요.
주여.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의 뜨거운 그 사랑 속으로 뚜벅뚜벅 믿음으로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해요.
아멘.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눈물이 나와요. 하나님, 나 같은 것이 내가 얼마나 주홍같이 붉은 죄를 지고 여전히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인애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주님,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전히 나를 사랑으로 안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제가 하나님 앞에 경외함을 올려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그런 고백이 나오더라고요.
주여.
오늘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인생을 녹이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아멘.
특별히 관계의 어그러짐 속에서 살아가는 현대인들이 많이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그 관계를 정말 화평의 관계로 녹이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요. 특별히 우리 신학기, 새학기를 맞이하는 우리 다음 세대 청, 청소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사랑으로 새학기를 준비해 보세요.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의 삶을 강건하시고 여러분의 삶을 떠미는 그 힘으로 한번 믿음으로 도전해 보시고 살아가 보세요. 공부, 정말 성적, 뭐 입시 여러 가지로 많이 힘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놀라운 힘은 하나님의 사랑인 줄 믿습니다. 저는 요즘에 다음 세대들에게 어, 기도할, 기도할 기회가 생기면 특별히 이런 기도를 꼭 해요.
아멘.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어려서부터 일찍이 하나님의 사랑을 일찍이 경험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임을 일찍이 깨달을 수 있도록 주님 은혜 주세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나 자신, 자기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의 뜨거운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로 자랄 수 있도록 그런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저는 아이들을 놓고 그렇게 어, 기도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칠까 해요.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왜요? 하나님의 사랑을 보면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살리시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사랑을 보면 하나님은 위대하시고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신 줄 믿습니다. 오늘 그 위대하시고 뜨거운 하나님의 사랑으로 깊이 들어가 보는 것은 어떨까요? 여러분 인생을 모두 내어 맡기는 것은 어떨까요? 오늘 여러분 기도합시다. 우리가 함께 간구합시다. 하나님, 내 인생의 모든 것, 상처, 아픔, 쓴뿌리 모든 것 하나조차도 다 하나님 사랑으로 녹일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믿음으로 걸어갈 수, 더 깊이 사랑 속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주님 나에게 믿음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